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일월 십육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이 오후 세 시 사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블루엠텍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드릴 건데, 오늘 블루엠텍은요, 종가가 이만 팔백 원 플러스 이 퍼센트에서, 어, 우선 종가가 마감이 됐고요. 일단 정규장은 여러분들 플러스 이 퍼센트에서, 어, 끝이 났고, 이제 시간에서 거래가 좀 진행이 될 건데, 자, 중요한 건 이 블루엠텍 같은 경우 여러분들 제가 그 저번 주 금요일날 영상을 좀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그죠? 올려드렸고, 어, 분명히 그 다음 주죠. 다음 주, 다음 주 때 뭐가 나온다? 매수 타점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죠? 음. 자, 근데 월요일날, 그리고 나서 월요일날 굉장히 좀 많이 빠지는 흐름이 좀 나와줬다는 거죠. 자, 이 흐름은요, 어, 이거죠, 여러분들. 보호예수 물량이 좀 나와주면서 주가에 영향을 좀 끼친 건데, 자, 일단은 오히려 좋다. 오히려 좋습니다. 왜 오히려 좋냐? 주가가 빠지는데 안, 안 좋지 왜 좋냐라고 하실 수가 있겠지만, 자, 주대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뭐냐면, 자, 이 신규 상장 종목들은 저마다 패턴을 가지고 움직인다. 그쵸? 제가 몇 가지 한번 좀 보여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보시면 그린리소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린리소스. 자, 그린리소스 보시면은, 자, 최고가가 얼마까지 올라갔나요? 여러분들 최고가 육만 오천삼백 원, 그쵸? 육만 오천삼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죠? 어, 근데 자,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이 rebounding이 나오는 구간이 얼마냐면 삼만 원 구간입니다. 삼만 원, 그죠? 약, 어, 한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거기서, 어, 육십 퍼센트 사이 요 정도, 그죠? 여기서 큰 반등 흐름이 나와준다는 거죠. 자, 이것뿐만이 아니고 에스와이 스틸텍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인데 마찬가지죠. 좀 비슷합니다. 뭐랑 비슷하냐면 이 블루엠텍 같은 패턴이죠. 그죠? 블루엠텍 같은 패턴으로 계속적으로 하락하기만 한 종목이죠. 상장 후에, 그죠? 자, 근데 자, 보시면은 어, 이것도 최고가 얼마냐면 육천백오십 원입니다. 자, 근데 계속적으로 반등 흐름이 나와주는 금액이 얼마냐면 이천칠백오십 원이죠. 대략적으로 이것도 마이너스 한 육십 퍼센트 가까워졌을 때 큰 반등 흐름이 나와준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어, 캡스톤 파트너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캡스톤 파트너스 종목도요, 지금 보시면은 최고가가 만 천이백이십 원, 그죠? 그리고 자, 계속적으로 rebounding이 나오는 구간이 어디냐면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이라는 거죠. 거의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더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그죠? 어, 이게 여러분들 이 신규 상장 종목들의 패턴이에요. 패턴인데 이게 좀 하락 이후에 반등하는 그 패턴입니다. 자, 근데 보시면 어쨌든 큰 반등 흐름이 나오는 구간은 분명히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가까워졌을 때 큰 반등 흐름이 나와준다는 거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지금 블루엠텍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음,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고 해서, 자, 보세요. 상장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이후부터는 여러분들 큰 하락은 나오진 않고요. 계속적으로 박스권으로 움직였는데 박스권 이후에, 그쵸? 자, 어제 보호예수 물량이 좀 나오면서, 자, 여러분들 좀 큰 폭의 하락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근데 저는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어, 지금 현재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지금이 뭐 하냐면 이 최저점이라고 저는 봐요. 바닥이 어느 정도 잡힌다는 거죠. 보통 이렇게 한 번에, 자, 보호예수 물량으로 인해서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온 거는 여러분들, 자, 이때 바닥을 좀 우리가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하다는 건데, 저는요, 이 이만 원짜리, 이 이만 원짜리만 깨지지 않는다면, 자, 이 부분에서 충분히 우리가 반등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 그쵸? 자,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가까워졌을 때 뭐예요? 큰 반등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지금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최고가가 얼마입니까? 칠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그죠? 자, 근데 지금 현재 주가 얼마예요? 이만 팔백 원이죠. 거의 뭐, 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되나요, 여러분들? 음, 좀 많이 빠졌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이제 여러분들 큰 반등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기술적으로도 그렇고요. 이 신규 상장 종목의 패턴으로 인해서도, 자, 우리가 큰 반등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주 대표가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뭐냐면, 아, 진짜로 저는 여러분들 진정성 있게 솔직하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자, 주 대표도 여러분들, 음, 다시 한번 이 블루엠텍을 제가 그 금요일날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다음 주 매수 타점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어, 많으실 것 같은데, 그죠? 이, 근데 지금, 어, 이 평단가, 여러분의 평단가를 확 낮출 수 있는 부분은, 자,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저는 봐요. 자, 그래서 주 대표도 여러분들 매수를 좀 진행을 좀, 어, 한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저는 이날 했거든요, 여러분들. 월요일 날 좀 했는데, 어, 이거 잠깐만, 어, 일단은 이 블루엠텍 우리 주주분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라는 의미로, 자, 주 대표가 여러분들 이거 매수 안내 드렸던 부분, 자, 한번 그대로, 어, 좀 오픈을 좀 해드릴게요. 자, 제가 우리 그 구독자분들하고 텔레그램 방으로, 어, 소통을 좀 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 방 제가 좀 보여드리면서, 자, 우리가 십오일 날, 일월 십오일 날 여러분들 매수 나갔던 부분 잠깐만, 어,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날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 일월 뭐예요? 자, 일월 십오일인데, 자, 시간대가 아홉 시 이십칠 분이죠. 아홉 시 이십칠 분인데, 자, 이때 보시면 이만 어, 육백 원까지도 찍었었네요. 이만 칠백오십 원에 자, 주대표가 매수 안내 나갑니다. 여러분들 매수 안내. 매수가 얼마? 이만 백 원에 나갔습니다. 이만 백 원. 그죠? 이만 백 원. 자, 이날 우리가 얼마에까지 빠졌냐면 이만 오십 원까지 내려갔죠. 결국에 우리 그 이만 백 원에 걸어뒀던 매수가는 체결이 됐는데, 체결이 됐습니다. 그죠? 어, 체결이 됐고, 자, 블루엠텍 많이 내려왔습니다. 신규 상장 종목들은 보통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내려온 이후에 강한 반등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고, 매수가 미리미리 걸어 두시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결국, 어, 매수를 좀 진행을 했죠. 매수를 좀 진행을 했는데, 저는 여러분들 이래요. 저 진짜 제가 솔직하게 그 저희 그 구독자분들하고 계신 방을 그대로 오픈을 좀 해서 보여드렸는데, 어, 저는 이 블루엠텍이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사실 이 이만 원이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사실 이 적정 주가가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아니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어, 이 블루엠텍 관련해서 같은 업종의 종목들을 좀 봐도 대부분 사만 원대까지는 움직인다는 거죠. 자, 그럼 블루엠텍은요, 현 구간 여러분들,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냐면, 자, 이 구간, 이 구간에 뭐예요, 여러분들? 이 구간에 이게 기술적 반등 흐름이 한번 나왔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때 뭐가 들어왔냐면 어느 정도 물량이 좀 들어왔다는 거예요. 물량이. 그쵸? 거래량이 좀 터졌는데 그 이후에 보시면 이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줄고 있는 와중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주가가 계속적으로 천천히 빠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자, 월요일날 여러분들 월요일날 뭐가 나왔다? 그렇죠. 보호예수 물량이 나와줬는데 그때 거래량이 좀 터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도지 캔들로 결국 마무리를 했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렇단 얘기는 여러분들 내일부터 어느 정도 우리가 상승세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저는 어, 이런 판단이 좀 됩니다. 자, 그래서 매수를 좀 진행을 했고, 자, 이 매수는요, 어, 한 번에 몰빵 투자가 아니라 여러분들 분할로, 좀 분할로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분할로서. 자, 어디까지 빠질지 일단은 자, 우리 블루엠텍은요, 테슬라 상장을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이 환매 청구권이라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게 만 칠천 원 부근인데, 자, 거기까지는 절대로 빠지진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단 얘기는 뭐예요? 자, 일단 이만 원 부근에서 많이 빠져봐야 만 칠천 원 부근인데, 자, 이 부근을 우리가 이용을 해서 이 분할로 좀 매수로 지금 진행을 하다 보면 일단은 괜찮은 수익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지금 주대표처럼 이 분할 매수로서 어느 정도 접근을 좀 하시다 보면 어, 일단은 평단가를 좀 낮추셔야겠죠.
평단가. 자, 평단가는 이만 원 부근에서 얼마? 만 칠천 원 부근까지. 그쵸? 여기 부근을 이용해서 우리가 평단가를 최대한 일단 낮추세요. 혹시라도 떨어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떨어졌을 때를 대비하자는 거예요. 당연히 지금부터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는데, 자, 반대의 경우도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염두를 해두면서 매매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떨어졌을 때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떨어졌을 때 분할 매수로 진행을 하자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만 팔백 원, 즉 이만 원은 깨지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다시 한번 반등 흐름, 큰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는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우리가 지켜봐야겠고, 자, 실시간 대응이 정말 필요한 종목이다. 그죠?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그냥 매수해놓고 넉넉히 있을 게 아니라 여러분들 실시간적으로 계속적으로 우리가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 종목이에요. 자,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 이 주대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우리 텔레그램 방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 블루엠텍 종목을 계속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다루고 있는데, 자, 제가 잠깐만 텔레그램 방 보여드릴게요. 어, 보여드리면 우선은 자, 주대표가 이 매매 내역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블루엠텍 종목이 지금 현재 우리가 매매 시작일이 이 블루엠텍의 상장일이에요. 십이월 어, 십삼일부터 저희가 매매를 시작을 했는데 어, 현재 두 번의 전략 매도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두 번의 전략 매도를 좀 진행을 했고, 자, 지금 현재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 주대표가 이만 백 원에 십오일 날 일단 매수가 어, 좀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제 매수, 그죠? 뭐 분할로 진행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쭉 갈 수도 있는데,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저는 그래요. 뭐냐면은 자, 매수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매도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결과적으로 우리 수익을 만들어 주는 건 이 매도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이 손실을 어, 극대화시키는 것도 일단 매도의 역할이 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잘 매수를 해놓고, 그쵸? 더 올라가겠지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우리가 손실로 종목을 정리하는 일도 종종 있다는 거죠. 그쵸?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주대표가 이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제 블루엠텍이 여러분들 하락은 저, 제가 봤을 때는 끝이 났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가 줄 수 있는데, 자, 분명히 올라왔을 때도, 자, 우리 뭐예요? 최고점 칠만 오천구백 원까지는 당장 올라가기가 쉽지 않겠죠. 쉽지 않을 겁니다. 자, 그렇단 얘기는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우리가 수익으로서 마감을 할 건지 아니면 뭐예요? 손실로 정리를 할 건지, 자, 이런 부분들 합의를 좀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뭐냐면, 자, 이제 칠만 오천 원 지금 현 구간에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대부분 평단이 삼만 원에서 아마도 사만 원 구간일 겁니다. 이때가 제일 많은데, 자, 이제 올라왔을 때 우리가 합의를 좀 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냐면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우리가 약손실로 정리를 좀 할 건지 아니면 수익으로 정리를 할 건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판단을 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건 자, 여기가 최고점인가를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최고점 결정하는 부분들은요, 주대표가 좀 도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음, 솔직하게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주대표가 이런 부분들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텔레그램 방 입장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공일공 자 육이칠에 팔칠공육 번으로 블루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블루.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계속 계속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리는데, 지금 블루엠텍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이거 지금 문자로 블루 안 보내신 분들 꽤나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블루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자, 이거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거든요, 여러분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만든 방이기 때문에 자, 그냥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상단에 있는 번호로 블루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혼자서 어, 힘들게 매매 그만하시고 여러분들 이제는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블루엠텍 이거 한 종목만 매매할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자, 블루엠텍은 주대표가 안내드리는 그대로 자, 매수가 얼마 하면 걸어두시면 되고요. 매도가 얼마 하면 거기 걸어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블루엠텍 혹시라도 어, 이것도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뭐냐면 어, 입장을 하셔가지고 이 블루엠텍 관련해서 어, 조금 부끄럽다, 내 평단을 좀 알려주기가 부끄럽다고 하신 분들은 어, 저한테 문자 보내실 때 블루라고 하고 여러분들 옆에 그 본인들의 평단가를 좀 남겨주세요. 평단가. 자, 그러면 제가 이거 텔레그램 방을 입장시켜 드리면서 자, 여러분의 평단가를 어, 제가 좀 기억해 놓고 있다가 어느 정도 자, 문자로서 대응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자, 이렇게 블루 이렇게 보내신 다음에 혹시라도 옆에 어, 평단가가 조금 나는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평단가를 같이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은 따로 답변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답변을 좀 드리고 텔레그램 링크들 드릴 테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편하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소통을 같이 좀 진행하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자, 육이이칠에 팔칠공육 번으로 여러분들 블루라고 남겨주세요. 블루. 음, 아시겠죠? 음. 자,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만 안내를 좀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